안녕하세요. 가객 황숙경입니다. 오늘의 시조 한 수는 정월이 돌아오면 이라는 시인데요. 정월이 돌아오면 사람마다 새해라네. 년년세세 새해라니 세세연년 옛해로다. 우리도 저 해와 같이 만고불변하리라. 이런 시입니다. 이제 원래 뭐 1월 1일 음력이 아닌 양력으로 우리가 그냥 달력으로 봤을 때 1월 1일을 딱 새해가 시작하는 날이라고 말을 하지만 원래 우리의 그 새해는 이제 돌아오고 있죠. 새해 설날이 새해 새해 1월 1일이죠. 그 달이 바로 정월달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게 바로 그 새해를 말하는 거예요. 정월이 돌아오면 사람마다 새해라네. 이제 새해죠. 정월이면은. 네. 연년세세 새해라니 세세연년 옛해로다. 계속 새해고 계속해서 옛해죠. 지나갔지만 그것 또한 옛해고 새로 오는 것 역시 계속해서 새해이니까요. 우리도 저 해와 같이 만고불변하리라. 그 해처럼 매번 매번 계속해서 새해인 것처럼 우리도 만고불변, 변하지 않고 오래오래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시를 이렇게 지었습니다. 이제 새해가 돌아오니까요, 여러분 정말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 시 한번 읽으시면서 여러분들도 새해에 새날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정월이 돌아오면 사람마다 새라 연년 세세 라 니 세세 연년 예테로다. 우리도 저 해와 같이 만고 불변.